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오늘은 레일과 로라, 거기에 따른 로라 교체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집수리, 뭐 사람 사는 집에 다 각자 셀프로도 수리를 많이 하실 거고, 또 집수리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도움이 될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막상 레일이 이상하거나 로라가 굴러가는 게 이상할 때 로라를 교체를 해야 되겠는데 이 로라 규격을 모른다면 뭐 어떤 거를 넣어야 되지 많이 망설이게 되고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원칙이라는 게 하나 있어서 그 원칙을 제가 말씀드릴 건데, 그 원칙을 알고 나면 아주 쉬워집니다. 아주 쉬워지고, 또 옛날 로라가 박혀 있는데 지금 그 옛날 로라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로라를 어떻게 쓰면 되는지 교체하는 법까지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 이해를 해 보시려고 하면 아주 쉬울 겁니다. 그래서 문을 살펴보면 굴러가는 문은 다 발통이라는 게, 로라라는 게 달려 있죠. 그래서 문의 종류를 보면은 예전에는 전부 거의 다가 이 목문, 나무로 된 이 목문을 많이 썼지 않습니까? 이 목문, 이 나무문 같은 경우는 뭐 너무 간단하니까 조금 이따 제가 로라를 보여드리면 뭐 설명을 굳이 할 필요가 없고, 두 번째로 지금 알루미늄 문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알루미늄 문이 달려 있지만 이 알루미늄 문의 로라 교체는 제가 굳이 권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일반인들이나 기술이 없는 분들이 교체를 하다가 더 큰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알루미늄은 이렇게 지금 길이, 상하 폭 이런 자재 4개가 이렇게 지금 조인을 시켜 놨습니다. 여기에 지금 발통이 있고 있다면 여기에 지금 피스로 이렇게 지금 잡아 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일단 풀어야 됩니다. 풀고 나면 요걸 벌려서 요걸 벌려서 이제 로라 교체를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요걸 빼 가지고 하다가 여기에 있는 유리에 손상을 갈 수도 있고 일반인들이 하시기에는 조금 힘듭니다. 그러다가 더 이제 비용이 많이 발생하고 위험할 수도 있고 해서 이건 제가 별로 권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문제는 지금 플라스틱 하이샤시로 된 이 창들, 굴러가는 이 창들의 교체를 지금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 교체할 때 이 부분이 조금 복잡해지는 것은 자재가 그만큼 변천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이 자재가 변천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프레임의 폭, 또 창문 자재의 폭, 뭐 이런 것들의 변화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 로라가 다 달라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다 다른 로라를 어떻게 교체를 하겠습니까? 로라 규격을 모른다면. 그런데 예전에 썼던 이 로라들이 지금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로라 교체를 전혀 못하는 것이냐? 그렇지가 않다는 것을 제가 지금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하이샷이라는 것은 구별하는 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프레임 틀이죠, 틀. 이 틀의 폭을 가지고 구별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창문 자재의 이제 폭, 이게 전면의 폭입니다. 전면, 앞에서 보는 전면의 폭을 가지고 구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요거로 나중에 다 통일될 것 같은데요. 일단 프레임 폭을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요렇게 지금 프레임이 있으면은 레일이 요렇게 여기 여기 굴러가겠죠. 이 폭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프레임 폭이 요게 지금 기준점을 100mm 이하인가, 또는 지금 현재는 다 통일이 됐지만 요 폭이 115mm로 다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랬을 때의 요거 차이가 일단은 단창일 경우에, 요렇게 지금 단창일 경우에, 이중창은 다 여기에서 다 파생되는 거니까 단창일 경우에 이 프레임 폭이 100mm 이하인가 아니면 115mm인가, 요것만 먼저 구별해 주시면 문제없이 해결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말씀드린 목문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회사마다 이렇게 다 로라가 이렇게 다 다양하게 이렇게 만듭니다. 뭐 각각 회사가 다 다른 모양이죠. 이게 다르지만 목문 같은 경우는 이런 원칙을 하나 갖고 있죠. 이 두 개가 이제 타공을 해서 올 겁니다. 아마 문이 굴러가려면 나무에다 구멍을 내서 요 폭이 이렇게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와 재봐도 이렇게 지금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얘기냐, 아무 로라나 뭐 공구상이나 철물점 가셔서 이 로라가 교체만 하시면, 이렇게 플라스틱이 되었을 경우에 많이 마모가 만약에 발생했다면 뭐 이렇게 금속으로 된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쉽게 교체만 그 자리에 그대로만 넣어 주시면 교체는 끝날 거고요. 자, 앞서 말씀드린 요 100mm 이하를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이 100mm 이하라는 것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96mm가 나옵니다. 이 96mm가 지금 나오는데, 요게 지금 예전에 썼던 유리를 얇게 썼던 시절에 일반 단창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유리를 뭐 3mm, 5mm 이상을 잘 안 썼기 때문에 초창기 때는 그래서 이렇게 자재가 얇았고, 이게 지금 이렇게 얇다 보니까 창문 자재가 여기 이제 넓은 이런 창문들이 들어갈 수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 간격이죠, 공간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얇고 약한 자재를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을 보시자면 문이 전면에서 안에서 봤을 때 여기에 5cm가 나옵니다. 이렇게 5cm가 나오니까, 자, 이게 지금 판넬 전용 창인데요. 50T 판넬, 여기다 50T 판넬이 이렇게 꼽혀지고 이제 여기에 이제 문 두 개가 굴러가겠죠. 그런데 재미난 것은 요 판넬 날개가 없다면 바로 이게 옛날 이전에 이제 일반 단창이 되는 거죠. 약한. 여기에 96mm가 있고 98mm, 한 2mm 정도 회사마다 차이를 두고 있지만 문짝 자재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게 일반 옛날에 단창이었고, 문짝이 이렇게 얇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갈 로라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폭이 아까 목문처럼 이 들어가야 될 폭, 이 기준을 보시면 딱 이런 규격입니다. 정확하게 이 규격을 해서 이 안에 타공이 되는 형식이고, 요것은 요만큼이 타공이 돼서 그냥 꼽히고 피스를 요렇게 박는 이런 형식이 되겠죠. 또는 뭐 이렇게 밑에 밋밋하게 해가지고 타공을 안 하고 보조로라식으로 요렇게 지금 바로 바닥에 이렇게 지금 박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뭐 요런 식의 지금 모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게 만약에 이중창일 때 이중창으로 됐다고 달라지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요 폭의 곱으로 해가지고 184mm 정도를 보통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보자면, 아까 100mm 이하 또는 115mm인가 요 구별했듯이 이중창도 굳이 지금 현재는 이중창이 다 225mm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요게 184mm니까 이중창일 경우에 200mm를 기준으로 삼으신다면 200mm 이하인가 <laughs> 200mm가 넘는가 이렇게 규정을 하시면은 뭐 별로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이중창이더라도 결국은 이 얇은 자재창 5cm 이하의 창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는 다 똑같이 들어가는 로라는 지금 현재 구하시려면 50T 판넬, 요즘 판넬도 뭐 75T, 100T, 125T까지 있으니까 거기에는 문짝 자재가 당연히 두꺼워지고 넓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자재가 아니고 50T 판넬 로라를 구하시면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그건 공장용으로 많이 제작이 되고 있으니까 로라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문제는 이제 115mm가 됐습니다. 유리가 자꾸 두꺼워지다 보니까 이 유리 들어갈 공간이 자꾸 넓어져야 돼요. 이게 두꺼워져야 되다 보니까 이제부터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clears throat> 지금 115mm 기준에는 지금 현재는 전부 이렇게 지금 70mm를 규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70mm를 규격을 하고 있고, 또 요것도 지금 회사마다 다 전국 공용입니다. 70mm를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요런 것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예전에 보시면 요렇게 지금 70mm가 안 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요게 지금 한 63, 또 어떤 회사는 60mm, 6cm, 6.3cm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다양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로라가 어떻게 달라질까? 지금 또 한 가지는 유리 두께를 얘기를 했는데, 같은 70mm 자재라도 이렇게 보시면 이게 7cm고 요것도 지금 7cm지만 여기에 두 가지 자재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로라가 들어가는데 지금 이 두 자재를 보시면 이게 좀 두껍고 이건 조금 얇습니다. 재 보면 이만큼의 공간의 차이가 납니다. 저 두께 차이를 왜 뒀을까요? 바로 유리를 같은 자재 속에 유리를 조금 더 두껍게 넣기 위한 목적이었지만 여기에 한 가지 원칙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너무 복잡해지면 안 되니까 이 간격을 보시면 이게 이 두께가 넓어지고 하더라도 로라가 들어가야 될 이 홈, 이 홈의 두께를 한번 폭을 한번 보세요. 똑같아졌죠. 이 두 개의 홈이 이게 결국 로라 들어가는 자리인데, 그러니까 로라가 들어가야 될 공간, 이것도 지금 예전에 많이 보였던 6.34cm 해도 지금 로라가 들어갈 공간이 같습니다. 거의 뭐 이런 규칙이 있으니까 <coughs> 그렇다면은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로라는 지금 현재는 요렇게 지금 생긴 로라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어떤 회사 LG, KCC 막론하고 전부 똑같이 요 깊이 규격이 다 똑같습니다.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LG든 KCC든 그 회사에서 로라까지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로라는 하청을 줘서 로라만 만드는 전문 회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규격은 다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타공을 해서 들어가는데, 만약에 예전에 꼽혀 있는 게 지금 이러한 형태의 로라가 꼽혀 있다면 요만큼을 지금 타공을 해서 넣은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이만큼 타공 깊이가 다 넓이가 달라지죠. 그래서 이런 것이 꼽혀 있을 때 그러면 이 로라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거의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다 쓰고 지금 이거 쓰지를 않기 때문에 구할 수가 없다면 로라 교체를 못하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coughs> 지금 쓰고 있는 이 로라와 이 폭이 이렇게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지금 현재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70mm용 로라, 아무 하이샤시 공장이나 가면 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로라를 쓰시면 되는데, 이게 박혀 있다면 문제는 하나 발생합니다. 요만큼 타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 이 폭만큼이 타공이 돼서 이렇게 지금 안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에 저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구멍 속에 타공된 게 이렇게 들어가는 형식이거든요. 그런데 저 구멍이 지금 이전에 기존에 교체를 하고 싶은 집에 요 정도 깊이로 지금 타공이 되어 있다면 들어갈 수가 없겠죠, 이게. 그럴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자재가 구멍만 조금 따내니까 이렇게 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쇠톱이나 기타 이렇게 지금 조금만 이렇게 더 따주고 이쪽도 더 따주고 들어갈 만한 공간만큼만 따서 집어넣고 피스를 박으시면 로라 교체가 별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중창으로 변형이 되면요, 요게 지금 225mm 이중창을 보통 다 씁니다. 요즘은 230까지도 이렇게 쓰고 있지만 그것도 마찬가지로 230을 쓸 때는 아까 요 유리를 두껍게 하기 위해서 요런 조금 두께가 달라질 뿐이지 로라하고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교체가 쉬운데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있습니다. 발코니. 이제 여기서 이제 이중창, 단창 다 똑같은 원칙을 지금 말씀드렸고, 발코니라는 것, 베란다 발코니 로라를 교체를 해야 될 때 이 발코니의 특징은 뭐냐면 지금 이게 지금 회사마다 뭐 발코니는 무조건 하고, 지금 이게 지금 90mm, 9cm가 나옵니다. 발코니 전용 창은 지금 9cm가 최고로 지금 넓은 폭이고요. 8cm 짜리부터 해서 이제 80mm 이렇게 만드는 회사가 있고, 이 80mm에서 90mm 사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하나 뭔가 알 수 있겠죠. 7cm, 아까 보편적으로 많이 썼던 7cm를 기준으로 하시면 7cm까지는 뭐 무조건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일반 단창, 이중창 로라를 쓰시면 된다는 것이고, 이 폭이 7cm를 넘었다고 그러면 이제 발코니 전용 로라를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발코니 전용 창은 지금 이렇게 지금 이 홈의 깊이가 이렇게 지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이 이유는 뭐냐면은 깊이도 걸려야 조금 더 외부에 바로 노출되기 때문에 많이 걸리기도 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지금 타공을 해서 만약에 넣는다면, 이 로라가 타공을 해서 넣는다면 발코니는 아주 무거운 유리가 요즘 엄청나게 무겁기 때문에 여기에 하중이 이렇게 걸리게 되면 이 플라스틱이 조금 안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코니에는 타공을 하지 않고 이렇게 평면이 된 것이 이렇게 들어가면 무게 중량이 분산이 되는, 그렇기 때문에 발코니는 타공을 하지 않고 이렇게 바로 집어넣는 형식입니다. 자, 여기서 이런 걸 이제 쌍로라라고 그러는데요. 아주 이제 가운데 문처럼 크거나 문폭이 아주 넓고 큰 것은 유리가 엄청나게 무겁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 쌍로라를 쓰게 되는데, 이 쌍로라, 이것도 쌍로라입니다. 로라가 두 개니까 쌍로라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거는 밋밋한 평면이고 이것은 요런 게 있죠. 이것은 무엇이냐면 옛날 건데 요만큼을 타공을 해서 넣었던 그런 얘기입니다. 타공을 해서 넣었다는 것은 옛날에 유리를 그렇게 두껍게 쓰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재가 약해서. 그래서 지금 발코니는 다른 거 없습니다. 발코니 자재는 로라가 전부 다 타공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이든 또는 이런 형태의 외로라라도, 이거 쌍로라고 외로라인데 외로라라도 타공을 하지 않는 이런 식의 모양으로 좀 요러면 다 끝났네요. 교체를 해야 될 것이 7cm가 넘는다면, 창문 자재 폭이 7cm가 넘는다면 무조건 발코니 로라를 달라고 그러면 전국 어디나 다 똑같은 규격이기 때문에 발코니 로라는 타공을 하지 않는다는 거, 그 로라를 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로라를 쓰시면 되고, 다시 한번 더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 교체를 내가 해야 될 집에 기준을 프레임, 틀의 폭을 기준으로 잡는 방법이 있고, 그것이 뭐 100mm, 10cm 이하인지 또는 115mm인지 요것만 구별하시면 될 것이고, 또는 이중창일 때는 200mm 이하인지 225mm인지 뭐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면 될 거고, 자, 그러면 이중창, 단창 마찬가지로 지금 창문 자재 폭은 똑같았습니다. 창문 자재 이 전면 폭이 앞에서 보이는 이 폭이 5cm 이하인지 5cm가 넘는지, 지금 뭐 중간에 자재가 하나 빠졌는데요. 예전에 유리를 조금 두껍게 넣기 위해서 여기서 5.4cm, 유리는 12mm 정도까지 들어가는 중간 자재가 있었는데 그 자재를 구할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갓 준비를 하지 못했지만 건너뛰고 지금 6cm, 7cm 이런 자재를 했는데 어쨌든 원칙은 하나입니다. 5cm 이하인가, 5cm가 넘었다면 6cm, 5.5cm든지 5cm가 넘었다면 지금 현재 쓰시는 자재 거기에 맞는 로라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뭐 이런 규칙만 아신다면 이거 지금은 얼마든지 쉽게 구할 수가 있고 하니까 로라 교체가 그리 어렵지 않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